아, 링공입니다. 아, 지금 의정부 최고의 얼짱 유수아님을 초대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수아이고요. 어, 요가한잔 어, 유튜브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 이렇게 같이 링공티비에 나오게 돼서 또 너무 영광이고 요가한잔도 구독해주세요.
아, 아름다우신 이렇게 친절까지 또 하시고 또 아,
고기를 굽고 계시는 <laughs>
아, 아, 네.
링공티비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또 아름다운 또 그 여신님과 또 고기를 먹으러 가서 이렇게 생고기도 먹을 수 있습니다, 이렇게.
<laughs> 너무 맛있겠는데요?
아, 그래요?
네, 와.
요가는